어? 네, 그럼 바로 다음 대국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4번만 이기면 이제 바로 이제 8급으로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자, 계속 선수를 잡네요. 예.
상마의 위치를 선택해주세요.
<laughs> 양귀마, 양귀마네 양귀마.
대국을 시작합니다.
네, 한 수 잘 배우겠습니다. 네, 졸 한번 쓸고요. 자, 마진줄 올리고. 어?
장공,
아이고야, 포를 잘못 옮겼네. 그쵸? 에이, 참나원. 어쩔 수 없죠? 자, <laughs> 이거 너무 어쩌다 이렇게 둔 거야. <laughs> 포를 이렇게 넘기고, 자, 이렇게 한번 더 보고, 자, 잡고, 잡나요? 어디로 가려고요? 갈 자리가 없는데? 예. 아까 뭐 어떻게 뒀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급하게 딱 여기 이렇게 면포를 안착시키려다가 잘못 떴어요. 자, 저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뜨면 마가 이 자리, 글쎄요. 네, 이렇게 한번 더 보고, 자, 올리고, 그럼 마가 대부분 다시 후퇴. 예, 그렇죠. 그 다음에 내려오고, 이렇게 한번 당겨볼까요? 네. 그다음에 올리고 또 올리고, 예, 이렇게 둘 수 있죠. 네, 올리고. 야, 이 졸이 어마무시하네요. 그쵸? 예. 에? 그냥 희생을 하겠다. 충분히 저수도 일리가 있네요. 이렇게 하고, 자, 이건 실수 같은데, 그쵸? 포가 있어갖고 대를 하면 그만이거든요. 자, 일단 문제는 여기 한 번 더 올리면 그때 이제 마가 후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포 넘고, 그 다음에 이제 기포, 아니 기포래, 기마 안착, 그 다음에 포 이렇게 또 할 수도 있고, 네, 상황 봐서 포를 이제 면포도도 둘 수도 있겠네요. 그쵸? 자, 포 일단 넘기고, 알쏭달쏭하네요. 이 포가 어디로 갈지. 네, 한번 올려주고, 자, 이렇게 마 진출. 자, 지금 상 나오고 잡고 잡는다. 이렇게 딱 들어간다. 같이 들어간다. 이렇게 둘 수 있겠네요. 그쵸? 자, 저렇게 자, 더 탄탄하게 궁수비를 할 것이냐. 한번 포를 이렇게 한번 해보죠. 이 포가 살랑 넘겨서 또 이렇게 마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고. 지금요?
장군, 멍군,
포를 넘긴다. 잡는다. 그럼 장군일 텐데, 그쵸? 잡는다. 궁피하나요? 자, 일단 이렇게 잡으면 사로 박으면 그만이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하포로 잡고, 자, 그 다음에 또 마가 또 걸려 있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한번 더 보고 마가 어디로 갈 거냐. 저렇게. 자, 그 다음에 포가 이 중포로 딱 들어와서 궁수비를 아예 탄탄하게 만들어 버리죠. 아, 이렇게 보니까 막강하네요. <laughs> 이게 뭔가 궁성 안에서 내부에서 좀 막강하게 뭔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차 한번 걸어주고, 자, 포 넘고, 자, 하나 들어주고, <clears throat> 자, 진출해서 더 튼튼하게. 자, 빠진다. 포 넘기면 빠졌을 때 잡는다. 마 진출. 자, 일단은 이거는 실수 같아요. 예. 그 이유가 상을 여기 때리면 이 차가 죽거든요.
장군,
차가 물론 이렇게 들어가면 차는 살리지만 사실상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. 느낌상, 느낌적인 느낌. 잡는다. 그럼 이 포가 살랑 넘겨서 한 칸이든 두 칸이든 세 칸이든 넘겨서 기마로 잡으면 그만. 아, 봤네요.
멍군,
예, 상대 봤습니다. 네, 일단 잡고. 그래도 포 넘긴다. 일단 잡는다. 포로 잡고 잡겠다. 아, 포로 잡고 또 차로 이렇게 잡겠다. 그쵸? 자, 모른 척하고 이거 잡죠. 자, 장군.
장군, 멍군.
자, 이렇게 들어가고, 자, 단 한 수만에 외통 날 수 있어요. 차가 들어선다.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. 예, 잘 두었습니다. 이거는 예, 외통수죠.
장군.
포가 있어갖고 예, 잘 두었습니다.
승리를 축하드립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영상이 유익했고 재밌었다 하시는 분한테는 꼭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.